올라 올라. 얘들아 떨어지지 마. 떨어지지 마. 올라 올라.
올라왔다 올라왔다.
내 차례 내 차례. 나 올려줘.
올리는 중 올리는 중.
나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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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올리는 중 올리는 중.
오케이 오케이.
올리는 중.
하나 둘 셋.
아, 얘들아 얘들아 올려 올려.
하나 둘 셋.
살짝만 점프해 살짝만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하나 둘 셋.
아, 어.
아.
바로 가?
바로 가.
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. 야 이건 쉽네 여기는.
바로 가, 바로 가 바로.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.
우리 뭐야 한 뭐야?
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.
바로 가자고? <laughs>
가. 바로 가 바로 가. 이것도 바로 가.
생각만 하자 생각 좀 하자 생각 좀 하자.
아 바로 가.
Thinking, thinking해.
바로 가.
아 thinking thinking thinking.
아,
아, 뭐야 이거 한 맞춰야 돼.
얘들아
합은 맞춰야지.
올려줘 올려줘.
어 잠깐 밑으로 떨어져. 아
어 여기 여기 여기. 어, 여기 여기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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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밀어 밀어.
여기 여기 올라와 올라와. 돌면 돼 얘들아. 돌아 오른쪽으로 돌아봐.
돌아, 돌아, 돌아.
오른쪽으로 돌아봐. 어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봐. 어 오른쪽으로 가봐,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와봐.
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.
어. 그래서 이거 다음 거에 갈게.
오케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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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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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 쉽잖아. 이거 눌러.
이거 뭐야?
뭐야?
나는
뭔데?
아 생겼다. 가자.
아 이거 time attack time attack time attack.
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얘들아 빨리 뛰어 뛰어.
안 뛰어져 여기.
뛰어 뛰어. 두 칸씩 두 칸씩 얘들아.
아
두 칸씩 달려. 아 달려 달려 얘들아 달려 달려 달려. 아 제발 달려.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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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 달려 달려 달려.
얘들아 얘들아 달려 달려 얘들아. 얘들아 안돼 아.
아. 우리 많이 올라오긴 했다.
오 여기 나이스.
여기구나. 오케이.
어
2턴에 간다.
갈게.
가자 가자 가자.
어.
다음 거에 간다. 다음 거에. 에 에. 에?
아
형, 형.
가자 얘들아. 여기로 가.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.
올라 올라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.
한잔해 한잔해.
한 잔에 한 잔에.
어 한잔해 빨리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.
땡겨 땡겨.
얘들아 왼쪽 왼쪽 왼쪽으로 살짝만. 어. 아야 <laughs> 하남자식 세이브를 하는데 세이브 안 하면 이거 못 깨요.
인정. 인정.
세이브 그러면 아
이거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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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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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아 뭐야 이 가자 가자 가자는 말 뭐야?
왼쪽 낚시 뭐야?
<laughs> 가자.
왼쪽 낚시 뭐야?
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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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
Run run. 얘들아 이거 파쿠르 하지 말고 뛰어봐.
아 미안 미끄러져.
안 돼?
그런데.
아 우리가 이거 합을 맞춰야 돼.
뛰어.
합을 맞춰야 돼.
뛰어.
아, 나 자꾸 파쿠르 돼.
뛰어. 뛰어.
뛰고 싶어 나도.
뛰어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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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. 파쿠르 말고 뛰어. 뛰어.
어, 누가 먼저 가봐 일단.
나 갔어 나 갔어.
가봐, 뛰어 가 뛰어봐.
어 갔어. 됐다 됐다 됐다.
야 나 이거 4번이어서 어쩔 수 없어.
오른쪽.
인정. 하나 둘 셋.
하나 아 잠깐만. 기다렸다 기다렸다.
뒤에 올려.
올려, 올려.
기다렸다.
하나, 둘, 셋.
셋.
오케이.
좋아.
좋네.
좋았다, 좋았다. 올라가자, 올라가자.
그래.
올라가자.
올라가자, 올라가자. 그래, 뭐야?
신내.
<laughs>
그래, 뭐야? 여기서 뭐해?
좋아.
뭐해, 이거? <laughs>
경치 좋아, 경치 좋아. <laughs> 아, 경치 좋아.
뭐야, 이거? 뭐예요? <laughs> 버려, 그냥.
경치 좋아, <laughs> 아, 경치 좋아, 경치
<laughs>
버려, 버려.
좋아.
버려, 버려. 여기 어떻게 올라오게? <laughs>
경치 좋아. 어? 얘들아, 끌어올려.
야, 여기 어떻게 하게?
올려줘, 올려줘. 올려줘. 얘들아, 올려줘.
올라올 수 있나? 어, 올라오네.
어? 여긴 뭐지?
응.
어디로 가? 여기 아닌데?
이쪽 같은데, 이쪽?
앞에, 앞에. 야, 여기가 체크포인트네. 이제, 야, 체크포인트로 돌아올게.
응. 응.
가자, 가자.
뭐야?
어, 뭐야? 오, 오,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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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
안 해?
잠수해봐, 잠수해봐.
얘들아, C, C. 배그야, 배그. C.
어? 어?
왜 안 와?
양, 왜 안 와?
안동, 앙똥 누구야?
누가 안 와? 누가 안 와?
<laughs>
달려, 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.
오,
오, 놀이공원 같다.
어, 쉬운데.
좋은데, 좋은데.
이제 500m도 안 왔어?
곧이야, 곧.
오. 근데 우리 빠른 편이야. 이제 느낌 알았잖아.
<clears throat> 맞지?
맞지, 맞지.
응.
이런 게임이구나.
아직까지 웃고 있어. 노방종이 아니라 그런가?
1시간에 500m 확인했어.
<laughs> 1시간에 500m.
휴.
잠시만.
3시간 걸리면
나 이거 한번 눌러. 저기 반대편. 이거 뭐야?
그러네.
반대편도 눌러봐. 다 눌러봐.